첼시입니다. 케파 아리사발라가 골키퍼, 마르코스 알론소, 그리고 세사르 아스필리쿠에타, 커트 주마, 피카요 토모리가 나왔고요. 윌리안, 조르지뉴, 마테오 코바치치, 마운트, 에이브러햄, 풀리식이 나옵니다. 네. 아약스입니다. 안드레 오나나 골키퍼, 탈리아피코, 블린트, 펠트만, 마즈라위가 나왔습니다. 그 위로는 마르티네스, 하킴 지에흐, 판더베이크, 최전방에는 프로메스, 타디치, 네레스입니다. H조 가장 중요한 맞대결이 출발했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화면 오른쪽이 첼시, 왼쪽이 아약스입니다.
네, 일단 이번 세트피스 한번 보겠습니다.
예, 붙여줬습니다. 헤딩, 오!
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이른 시간 선제골 아약스!
자, 지금은 퀸시 프로메스의 프리킥이 그 누구에게도 맞지 않고 그대로 케파 골키퍼로 통과한 것으로 봤거든요.
네, 지금 타디치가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마지막 순간에 음. 에이브러햄의 발에 맞고 살짝 굴절이 됐나요?
여기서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은데요.
각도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살짝 굴절이 있었던 것 같네요.
아, 예, 맞습니다.
에이브러햄의 발에 네, 확실하게 맞았고요.
네, 다 왔네요. 예.
앞쪽에서 굴절이 있었기 때문에 케파 입장에서도 이 방향을 캐치하기가 쉬운 상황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예, 밀고 올라가는 마운트입니다. 중앙으로 가면서 틀어줍니다.
아, 좋아요.
전달이 됐어요. 여기서 태클 엎혔어요.
어!
슈팅!
아, 그리고네요.
그리고 페널티킥!
아, 오늘 경기 정말 초반부터 흐름 자체가 <laughs> 아, 대단합니다.
네, 첼시가 삼십 초 만에 또 하나의 기회를 얻어냈습니다.
자, 이 각도에서는 명확하지 않습니다만 지금 전진하는 과정에 있어서 확실히 예, 접촉이 있었어요.
음, 네.
마지막 순간에 펠트맨이 약간 태클 이후에 발을 들면서 풀리식의 발목을 그리고 종아리를 약간 좀 살짝 걷어차는 부분은 분명히 있었고요.
음흠. 준비하고 있는 조르지뉴.
아, 조르지뉴.
조르지뉴 갑니다.
조르지뉴!
그리고 슈팅! 골!
골!
곧바로 동점골! 스폴딩!
네, 조르지뉴의 시그니처 무브! 페널티킥을 차기 전에 한번 템포를 좀 죽여주면서 골키퍼 방향을 완벽하게 속였고요.
네.
강하게 차진 않았지만 방향을 완벽하게 속였고 아래로 좀 낮게 깔리는 유형의 슈팅이었기 때문에
음흠. 정말 잘 찼던 조르지뉴. 아약스의 기쁨 그리고 첼시의 슬픔은 잠시뿐이었습니다.
자주 이제 맞부딪히는 선수는 자연스럽게 조르지뉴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코바치치 밀어줬어요.
좋아요.
에이브러햄 슈팅!
자, 그대로!
골!
아, 네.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습니다.
저희가 과하게 골 샤우팅을 지른 게 약간 아까울 정도로
네. <laughs> 네. 아, 근데 진짜 고, 아, 코바치치 다르네요. 네.
패스 타이밍에 약간의 아쉬움은 있었습니다만 에이브러햄을 향한 정확한 침투 패스. 포르치치, 아 포르치치가 아니지 코바치치.
네. 한 번에 넘어왔습니다.
자, 좋아요.
타디치 왼발 슈팅 뜹니다. 이 기회를 놓치고 마는 두샨 타디치입니다.
네, 측면으로 전개 잘 됐어요.
네레스, 지에흐 왼발로 붙여줍니다.
어, 좋아요. 그대로 골!
헤딩 골!
퀸시 프로메!
결국은 다시 아약스가 리드를 가져갑니다.
아, 대단합니다. 오늘 경기 뭐 양팀 이 치고받는 흐름 속에서 정말 어떤 팀이 먼저 골을 터뜨리고 만회골을 터뜨리고 이 흐름 자체도 예상이 좀처럼 가지 않았었는데, 아, 아약스가 선제골 이후에 다소 어려워질 수 있었던 경기 흐름을 결국 골로서 극복을 해냈거든요.
예. 음흠. 예.
자, 이번에도 결국에는 이 측면에서의 지혜의 영향력, 정확한 킥, 뒷공간을 파고들었었던 퀸시 프로메스의 움직임도 좋았고요. 아스필리쿠에타가 순간적으로 뒷공간에서 침투하는 이 프로메스를 캐치하지 못했고, 아, 방향만 골키퍼 앞쪽에서 살짝 바꿔놓는 아, 퀸시 프로메스의 결정력, 그리고 이 하킴 지에흐의 영향력을 볼 수 있었던 아약스의 골 장면이었습니다.
네. 지혜가 붙여줬습니다. 헤딩!
오, 네.
골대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이번에도 에이브러햄의 헤더였나요?
수비 세트피스 상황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불안감을 노출하고 있는 첼시거든요.
지혜가 붙여줬습니다.
오!
깊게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하킴 지에흐!
스코어 결국 삼 대 일까지 만드는 아약스!
야, 이 킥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지에흐 선수가 아약스에서 왜 자신이 아, 이 엄청난 놀라운 퍼포먼스를 연속적으로 보여주는지를 경기력으로 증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말 케파의 허를 찌른 거죠.
네.
저 위치, 코너킥보다 약간 가까운 위치라면 모두가 생각했을 때 당연히 이제 포스트 플레이를 노릴 수가 있고,
아, 그리고 지금 또 골대 맞고 케파 얼굴 맞고 들어갔어요.
네, 아, 이게 골대 맞고 첼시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불운하게도 케파의 얼굴에 맞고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예. 예. 아스필리쿠에타 밀어줬습니다.
아, 잘 빠졌어요.
그리고 윌리안이에요. 꺾어줍니다. 오나나 골키퍼. 발을 뻗어 막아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첼시는 분명 베테랑들이 좀 잡아줘야 되는데 문제는 올 시즌 좀 첼시의 가장 아쉬운 건 베테랑들이거든요.
네.
중앙으로 건네줍니다.
자, 있어요.
잡아놓고 타디치 밀어줍니다. 뒤쪽 빼내줬고 슈팅 뜹니다.
고!
높이 뜨고 말았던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슈팅. 마르코스 알론소 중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뛰어보내줬습니다. 반대쪽. 또다시 크로스의 질이 좋지 못했던 마르코스 알론소. 에이브러햄 붙여줍니다. 헤딩. 다시 한번 머리로 건네줬고 알론소 슈팅!
오!
안정적으로 막아내고 있는 안드레 오나나 골키퍼입니다. 이번엔 지에흐가 처리할 준비를 합니다. 아, 주지 않고 그대로 끝내는군요.
네.
이렇게 전반전은 삼 대 일로 아약스가 앞선 채 매치데이 사를 마무리합니다.
리스 제임스가 들어왔죠. 네, 아 마르코스 알론소를 빼줬네요.
어, 알론소를 빼줬군요. 램파드 감독은 자신들이 고쳐야 될 부분을 교체로 변화를 줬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첼시, 오른쪽이 아약스입니다. 중앙으로 전진 패스 빠르게 돌려줍니다. 하지만 끊어내줬습니다. 주마. 본인이 직접 밀고 올라가는 주마.
자, 좋아요.
세 명을 다 벗겨냅니다. 커트 주마. 주마 step over. 주마 주마 벗어납니다.
자, 그대로! 아무래도 측면에만 세울 수 있는 에메르송 대신에 어,
음흠. 치고 올라갑니다. 풀리식 크로스 반대 방향으로. 그리고 제임스 슈팅! 위치를 지키고 있었던 아약스입니다. 제임스 붙여줍니다.
어, 자, 들어가자마자 측면에서 굉장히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리스 제임스입니다.
마테오 코바치치 가볍게 벗겨냈고요. 조르지뉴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그리고 코바치치 앞쪽으로 연결시켜줬어요.
아, 뒷공간이에요.
에이브라햄 갑니다.
자, 자!
에이브라햄 슈팅 막힙니다. 선방을 보여주는 오나나 골키퍼.
자, 에이브러햄이 지금 침투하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 슈팅 타이밍이 반템포 정도 빠르게 들어갔거든요.
네.
아, 이거는 에이브러햄의 머리 쪽이 조금 앞서 있지 않았나라는 느낌은 분명히 들었는데, 아, 또, 자, 지금도 측면 전개 좋죠.
음. 예. 다시 오른쪽 측면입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어떻게든 끊어냈어요. 하지만 볼의 소유권 계속 지켜냅니다. 밀어줬어요.
좋은데요. 그대로 골!
판더베이크 슈팅! 골! 결국은 사 대 일까지 만들고 있는 아약스입니다.
네, 분명히 첼시가 분위기를 주도하는 흐름이었습니다만 이 아약스의 결정적인 역습 한방, 박스 안쪽에서의 판더베이크의 영향력을 볼 수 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아약스 분명 올 시즌은 강팀으로서 더욱더 변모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는 이 토모리가 측면 수비라는 과정에 있어서 뒷공간을 허용했고, 크로스가 올라오는 과정에서 아, 이건 사실 코바치치의 위치 선정 그리고 대인마크에 굉장히 큰 아쉬움이 남네요.
네. 음흠. 예.
하킴 지예흐가 공을 잡았을 때 판더베이크가 완벽하게 노마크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코바치치가 커버 들어가는 타이밍이 너무 늦, 늦었거든요.
음흠. 예. 예. 일단 벗겨냈고 반대쪽으로 길게 보내줍니다. 윌리안. 윌리안 중앙 전달. 풀리식 슈팅 굴절 슈팅 골!
자, 들어갔어요!
스코어 사 대 이 따라붙고 있는 첼시입니다.
자, 아직까지 양팀의 격차는 두 골이지만 경기 흐름상 놓고 봤을 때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필요한 타이밍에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첼시입니다.
네, 측면에서 윌리안이 볼을 잡고 이 과정에서 풀리식의 움직임이 정말 좋았습니다.
네.
볼을 잡고 본인이 스스로 측면 지역에 대한 침투를 이어갔고요. 이 과정에 있어서 아, 글쎄 이거는 일단은 브이아르 쪽의 말을 살짝 들어봐야겠는데요.
음. 예.
이 각도에서 보기에는 이게 일직선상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만, 뭐 어찌됐건 풀리식이 세 선수 정도를 달고 전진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에이브러햄의 발에 맞고 이게 사실 아스필리쿠에타에게 맞지 않았더라면 골이 됐을지 안 됐을지는 약간 좀 애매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음흠. 네. 어허. 맞아요.
자, 그대로 가네요.
네, 인정이 됐습니다.
첼시가 또 한 번 쫓아가는 득점을 뽑아낼 가능성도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겠죠.
예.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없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태클.
네.
어드밴티지 주어졌어요.
그대로 가요.
벗겨냅니다. 슈팅!
그대로!
펠트만에게 걸렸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럼 경고 두 장인데요.
오! 오! 이렇게 되면 퇴장이에요. 지금 수비의 핵심 블린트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합니다.
자, 일단 이 접촉 과정은 문제가 없었습니다.
예.
근데 이 두 번째, 아, 이거는 근데 이거는 확실히 경고감이 많네요.
아, 예. 어, 지금 또다시 퇴장이에요. 지금 항의하다가 펠트만까지 경고 누적으로 퇴장이거든요.
어...
이러면 센터백 두 명이 동시에 퇴장입니다. 그리고 페널티킥까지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처음엔 펠트만 선수가 항의를 하다가 이제 어, 경고를 또 받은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만 지금 이 상황으로 봤을 때 황덕연 위원의 이야기가 맞는 것 같거든요.
자, 아, 이거는 그러니까 수비수의 이 핸드볼 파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의도성을 따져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깨 위로 손이 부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공에 맞았다든지.
예.
근데 지금은 아래로 내려가 있었습니다만 공의 진로를 약간은 방해하려는 듯한 의도가 어느 정도는 있었다고 지금 주심이 본 것 같거든요.
이게 심호흡을 내뱉었던 조르지뉴 갑니다.
자, 조르지뉴, 조르지뉴 골!
조르지뉴 들어갑니다. 스코어 이제 사 대 삼.
그리고 숫자는 아홉 명 대 열한 명.
점수는 한 점 차입니다.
오늘 경기 얻어낸 두 번의 페널티킥 모두 같은 모션, 그리고 완벽하게 골키퍼 방향을 속인 조르지뉴의 멀티골이 완성이 됐고요.
예.
아, 남은 시간 동안 이 시간을 아약스가 버텨내느냐, 아니면 첼시가 수적 우위를 등에 업고 경기를 뒤집어내느냐.
예. 윌리안이 뛰어보내줬습니다. 헤딩! 골대!
어!
그리고 슈팅!
자, 들어갔어요!
골!
리스 제임스!
결국은 제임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챔피언스 리그에서 이런 경기가 생깁니다.
자, 일 차적으로는 코너킥. 여기서 머리에 맞았는데 아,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이 아약스 수비진의 순간적으로 저하된 틈을 타서 아, 리스 제임스가 정말 깔끔한 슈팅을 통해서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예. 상대 변수를 정말 잘 활용하고 있는 첼시. 이것이 바로 올 시즌 램파드 감독의 첼시입니다.
이게 다이렉트 프리킥이 됐든 아니면 뭐 그 이후 과정에서 포스트 플레이를 노리는 프리킥이 됐든.
예. 퀸시 프로메스 때립니다.
저!
크로스바 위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 명의 수적 여, 이 열세를 안고 있는 아약스가 가장 효과적으로 득점을 노려볼 수 있는 것은 세트피스거든요.
그렇죠. 왼쪽 측면입니다. 박스 안쪽으로 돌아와서요. 힐패스 내줬습니다.
잘 봤어요.
아스필리쿠에타 낮게 여기서 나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일단 처리 잡아냅니다.
자, 저쪽 그대로 다시 한번 골!
슈팅 헤딩 그리고 슈팅 골!
아스필리쿠에타 첼시!
아스필리쿠에타! 아, 정말 미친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첼시의 조장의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역사를 써내려갑니다.
네, 첼시의 이 푸른 전사들 팀의 살색 전사도 모습을 드러냈고요.
네. <laughs> 어, 여기서 일단 뭐 에이브라힘 선수의 팔에 맞는 장면은 한 차례 있었거든요.
아, 네.
예. 핸드볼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같은 좌우 측면의 빠른 전환이 첼시에게는 정말 중요합니다.
뒤로 보내줬고요. 조르지뉴 반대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윌리안 직접 크로스 잡아냅니다. 왼쪽으로 전달 틀어줬습니다. 허더슨 오도이 뛰어보내줍니다.
저 헤더!
헤딩! 골라인 벗어납니다.
어, 이것도 뚫어냈어요.
빠져나왔어요. 타디치, 타디치 벗겨냈습니다. 타디치, 타디치 굴절! 에드손 알바레스 버텨냅니다.
어, 자, 그대로 케파!
슈팅! 지켜냅니다. 케파의 선방!
지금 첼시의 전술적 컨셉이 완전히 공격적으로 치우쳐져 있는 틈을 타서 아, 아약스가 한 차례 아, 이거는 돌아서는 과정에 있어서 첼시 수비진을 완벽하게 속여냈고요.
네.
아, 케파의 결정적인 선방.
수비 숫자가 많이 없어요. 치고 올라갑니다. 계속해서 밀고 올라가요. 일단 뛰어보내줍니다. 헤딩!
헤더!
잡아냅니다. 오나나. 숨 쉴 틈 없이 양팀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런 패스미스는 치명타가 됩니다.
네.
선수들의 집중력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오도인데요.
치고 올라갑니다. 슈팅!
오도이! 아하!
오 대 사를 만들지 못하는 호더슨 오도입니다. 조르지뉴 보내줍니다. 바추아이, 바추아이 막아냈어요.
자, 자 있어요. 그대로! 아하!
오나나.
자, 지난 경기에 이어서 아약스전 두 경기 연속 골을 눈앞에 뒀었던 바추아이인데 마지막 순간에 돌아서는 움직임 슈팅까지 좋았습니다만 아, 오나나를 결국 뚫어내지 못했네요.
예. 윌리안 앞쪽으로 밀어줬어요. 바추아이, 바추아이 슈팅! 반대쪽으로 흘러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마르티네스의 발에 맞고 굴절이 됐다고 바추아이는 약간 어필을 해봤는데 지금은 그대로 예, 나오.
음.
네.
이렇게 양팀의 경기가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는 사 대 사. 결국 치열한 승부를 벌였던 두 팀은 승점 일 점씩 챙겨갑니다.
네.